안녕하세요. 삼성우리들 방소장입니다. 오늘은 유월 일일부터 의무화되는 전월세신고제, 주택임대차 신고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도권을 중심으로 해서 보증금이 육천만 원을 초과하거나 월 차임이 삼십만 원을 초과하는 모든 주택에 대해서 해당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중요한 거는 유예기간이라는 게 과태료 처분만을 유예하는 것뿐이지 신고 의무가 없는 거는 아니라서 작년 유월 일일부터 계약하셨던 모든 임대차 계약은 오월 삼십일일까지 꼭 신고를 하셔야겠고요. 유월 일일부터는 연장 계약이든 신규 계약이든 모두 삼십 일이 지나기 전에, 계약일로부터 삼십 일이 지나기 전에 꼭 신고 의무를 지키셔서 과태료 처분 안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계약일로부터 삼십 일 내에 계약서를 가지고 주민센터에서 전입신고를 하셔도 의제가 되지만 컴퓨터에 공인인증서가 깔려 있다면 인터넷으로 신고하는 것도 어렵지 않으니까 저랑 함께 어떻게 신고하는지 알아보도록 해요. 먼저 네이버 검색창에 전월세 신고제라고 칩니다. 그러면 이렇게 전월세 신고제라고 표시가 바로 뜨죠. 사이트 들어가시면 부동산 거래 관리 시스템이라고 나올 거예요. 여기에 서울시 강남구 자치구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신고하기 누르시면 이런 임대차 신고 화면이 떠요. 먼저 로그인 하셔야 되겠죠. 로그인을 눌러주시면 신청한 시군구 서울시 강남구 나오면 로그인. 로그인 화면에서 개인으로 먼저 넣으시고요. 주민번호, 신청하시는 분의 주민번호를 넣으시고 성명, 그리고 로그인 이렇게 지정해 주시면 됩니다. 공인인증서가 깔려 있어야 돼요. 그럼 하드에서 공인인증서, 개인거 신고자분 거 들어가셔서 인증서 암호 치시고요. 그리고 확인. 아까 처음에 보셨던 신고 화면에서 임대차 신고 누르시고 검색에서 신고하고자 하는 주소지를 넣으시면 돼요. 저는 힐스테이트 이 단지를 예로 들어서 강남구 삼성동 오십 번지 하고서 검색을 누르면 이렇게 삼성동 힐스테이트 이 단지라고 주소가 뜨고 신고 주민센터 확인하시고 신고자가 임차인인지 임대인인지 아니면 대리하는 공인중개사인지 확인하시고 저는 임차인으로 넣어보겠습니다. 일단 제가 들어간 대로 삼성 이동, 그 다음에 접수번호, 접수 일자, 오늘자 쓰, 뜨죠. 그리고 이제 신청자 저 나와 있고 기본 개인정보 넣으시고 저장 누르십니다. 그리고 내려가서 계약서 첨부하는 화면이 있을 거예요. 요거 눌러보시면 어떤 식으로 계약서를 넣어야 되는지, 어떻게 하면 안 되는지 주의하셔서 저장해 놓은 계약서 파일을 첨부해 주시면 됩니다. 제이피지 파일이나 뭐 피엔지 파일이나 저장해 놓은 계약서 선택하시고 추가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밑에 임대차 계약서라고 해서 파일이 들어간 게 보이실 거예요.
그리고 닫기 눌러주시면 계약서가 첨부되었다고 나오죠. 그리고 나서 나머지 계약서 내용 그대로 소재지와 건물명, 그다음에 주택 유형 다양한 거 넣으시는데 임대차 계약 내용이 또 중요해요. 요거는 신규 계약 화면인데 계약일이 언젠지, 임대보증금이 얼마인지, 계약 기간은 언제부터 언제까지인지 이런 거 찾아서 넣게 되어 있고요. 월세의 경우라면 보증금과 임대료까지 넣으시면 되겠죠. 근데 또 갱신계약일 경우엔 또 달라요. 화면이 바뀌었죠? 계약 체결일 오늘자 기준에서 뭐 삼월 이십오일이라고 한번 넣어보고요. 임대보증금은 보증금 오억에서 갱신청구권 사용한 걸 예로 들어서 이제 보증금 오 퍼센트 올라간 오억 이천오백이라고 한번 넣어보고요. 그리고 기존에 있던 보증금, 이전 보증금은 오 퍼센트 인상 전이니까 오억 되겠죠. 오억이라고 적어주고요. 만기 두 달 전에 연장 계약서를 썼다는 가정하에 이제 계약일은 지금부터 두 달 후, 그러니까는 이십이 년 오월 한 이십일일 정도부터 그때부터 시작해서 이 년 동안, 그러면 이십사 년도 음, 똑같이 오월 한 이십 일 정도까지 그 정도 되겠죠? 이렇게 해서 넣고 이제 저장을 눌러주시면 등록이 완료가 됩니다. 그리고 전월세 상한제와 계약갱신 청구권을 모두 사용했다는 가정하에 여기 행사라고 표시해 주시고 등록을 종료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이러면 등록은 끝난 거고요. 이 신고제 프로세스가 신고서를 작성하고 나면은 나중에 전자서명이라는 과정을 거치게 돼요. 이 전자서명이 어떤 건지를 보시려면 이렇게 임대차 신고 화면에서 신고 이력 조회가 있죠. 요거를 들어가 보시면 저는 아까 등록하기를 누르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없는데 여기 신고 이력에 조회를 누르실 경우에 아래에 전자서명을 할 수 있도록 표시가 하나 뜰 거예요. 여기에 체크를 해주시면 전자서명이 완료가 되는 거고 이게 이제 신고서 접수가 마무리가 됩니다. 임차인이 신고하셨든 임대인이 신고하셨든 한 분만 신고하셔서 전자서명까지 완료하시면 두 분이 동시에 신고한 것으로 되기 때문에 어느 분이든 인터넷이 조금 더 쉬우신 분이 신고하시는 게 편리하시겠네요. 보통 아파트의 경우에는 계약, 신규 계약했을 경우에 두 달 정도 여유를 주기 때문에 뭐 삼십 일 이내에 신고하는 거 잊지 않으시도록 인터넷으로 신고하시는 게 훨씬 편리하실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유월 일일부터 의무화되는 전월세 신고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상 삼성우리들 방소장입니다. 감사합니다.